전체 열 개가 있는 집합에서 부분 집합의 개수, 원소 개수가 짝수래요. 근데 영은 안 돼. 공집합은 제외한다. 두 개짜리 열 개의 원소 중에서 부분 집합 개수가 두 개인 거는 몇 개 있을까?
어, 두 개, 두 개,
열 개 중에서 두 개를
네,
고르면 되잖아, 그냥. 순서 없이. 맞습니까?
네,
열 개에서 두 개를 고르면 원소 두 개짜리 부분 집합의 모든 형태를 다 표현할 수 있잖아. 그 다음에 짝수니까 또 뭐 하자? 십 씨 사, 십 씨에 육, 십 씨에 팔. 얘가 답인 거죠. 얘가 답이야.
네,
답이야. 만약에 앞에, 앞에 여기에 십 씨에 영이 있었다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?
이에 구승,
십 승 아니지. 짝수 형태니까 얘 구승이죠.
구승,
그럼 얘가 일이잖아.
예,
붕 넘겨가서 일 빼주니까 답은
십이, 오백십일, 오? 네.